네, 오늘은 세계 민주주의의 날입니다. 해서 돌아가신 노무현 대통령님의 말씀을 이 자리에서 좀 나누고자 합니다. 민주주의의 완성은 없을 것입니다. 그러나 역사는 끊임없이 진보합니다. 노무현 대통령님의 말씀이 계엄과 내란을 지나고 정권을 교체해낸 지금 더 큰 울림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아직도 계엄과 내란을 옹호하면서 역사의 진보와 상관없이 사력을 다해서 오른쪽에 극한으로 달려가고 있는 국민의힘을 보고 있으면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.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어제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는 부산의 한 교회를 방문해서 예배를 받습니다. 그 자리에서 해당 교회 손현보 목사가 최근 경찰에 구속된 것을 두고 종교 탄압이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반자유 민주주의의 문제다라고 말했습니다. 아마 장동혁 대표도 알고 말했겠지만 이 손 목사는 사전선거운동을 해서 공직선거법 위반을 한 혐의로 구속이 된 것입니다. 민주주의 핵심 원칙 중에는 법 앞에 평등이라는 원칙이 있습니다. 위법 행위를 한 사람이 목사란 이유만으로 구속을 면한다면 그것이야말로 민주주의에 반하는 일 아니겠습니까? 이 판사식이나 해다는 분이 그 정도의 판단력도 없습니까? 위헌적이고 위법적이었던 비상계엄 시도를 민주당 탓으로 돌리려는 움직임도 계속되고 있습니다. 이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어제 SNS에 느닷없이 민주당더러 계엄 확신의 근거를 공개하라라고 요구를 했다는데요. 요즘 아무도 상대를 안 해주니까 참 답답하시죠. 민주당의 계엄 확신의 근거를 미리 공개했더라면 계엄은 실행되지 못했을 것이다 라는 이 허무맹랑한 주장입니다. 마치 점심 먹을 때쯤 배가 고플 것이다 라는 확신이 있어서 미리 밥을 먹었더니 배가 고프지 않더라, 뭐 이런 논리 구조에 헛소리를 하는 것과 뭐가 다르겠습니까? 용기는 없고 관심은 필요하니 이런 식의 어그로를 끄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아무리 딴소리를 한다고 한들 계엄 선포하고 내란을 일으켜서 우리 민주주의 역사에 먹칠을 한 장본인은 내란수괴 윤석열입니다. 윤석열의 반민주적 폭거에 동조하고 협조한 국민의힘이 이제 와서 발을 빼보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역사의 길이 남을 이 사실을 뒤집을 수는 없는 일입니다. 그래도 우리 민주주의에는 표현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한 전 대표가 저런 소리를 거리낌 없이 할 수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. 계엄의 그날 얼굴이 하얗게 질렸던 한 전 대표를 민주당의 본회의장으로 데려와 줬더니 이 배은망덕이 정말 가관입니다. 정 할 말이 있다면 오는 23일 법정의 증인으로 증언을 하시길 바랍니다. 국제사회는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계엄을 해제한 우리 민주주의의 성숙함에 감탄했고 탄핵을 지나서 평화적으로 권력을 교체해낸 우리 민주주의의 강인한 회복력에 찬사를 보냈습니다. 우리 국민께서 지키고 이루어내신 민주주의를 더 이상 훼손하지 말 것을 국민의힘 측에 촉구합니다.